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하나 배워보는데 어, 전에 한번 했던 거예요. 살짝 자주 안 나오는 거라고 했는데 역시 또 나오네요. Take one 사람이에요. Off the board는 요즘 우리 보드 게임 많이 하죠. 제가 얼마 전에 그 우리나라 영화 뭐 황제를 위하여 뭐 이런 영화를 봤는데 에, 깡패에서 뭐 그 장기판에 조를 쓰, 조를 갖다가 없애내버리는가 판을 판을 쓸어버리는 거죠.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에서 off 벗어나게 하는 거니까 쫄다고 조를 갖다가 장기판에서 치우는 거죠. 죽이다 이 뜻도 되는 거예요. It has to kill one of us. 여기 kill이라는 단어 나오죠. 우리들 중 한 명을 죽일 수밖에 없어요라고 Celia says quiet 조용히 말한다. What? Marco ask. 뭐라고? 아, 마르코는 묻는다. The one who survive. 에, 생존하는 사람이 the victor, 승리자예요. 라고 그녀는 말한다. The winner lives. 에, 승리자는 살고요. The loser dies. 패배자는 죽는 거죠. That's how the, how, that's how, 음, 그렇게 해서 게임이 끝나는 거죠. That's, 음, that's how the game ends. 게임이 끝나는 거죠. That, 음, Marco says, shaking his head, 머리를 흔들는 말한. That cannot be the intent of this. 이 게임의 의도일 수는 없어요. It is, Celia says. 그래요. 이, 어, 그럴 수가 없는 게 아니라 그런 거예요. It is a test of endurance, not skill. 이 게임은 지구력의 테스트예요. Not skill, 기술이 아니라, 솜씨가 아니라. I'm attempting to make the circus self sufficient before. 음, 저는요, 이 서커스단을 자립적인, 홀로 스스로 자립적이게 되게 만들 시도예요. 어, 뭐뭐 하기 전에. She cannot say the words. 말을 하지 못했다. Still barely able to look at it. 가까스로 그를 쳐다볼 수 있었다. You're gonna do what your father did. 아, 자기는 자기 아버지가 했던 것을 하려고 하는구만. 마르코 says, 마르코는 말하는. You're gonna take yourself off the board. 당신은 음, 판때기에서 당신을 치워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게임이니까 판때기죠. 그리고 죽이는 게 되는 거죠. Not precisely. 정확하게는 아니죠. I suppose I always more my mother's daughter. 전 더 엄마 쪽 엄마의 딸이라고 아버지의 딸보다는 엄마의 딸이라고 항상 생각해왔어요. No, Marco says. 아니에요. You cannot mean that. 그런 의미가 아니겠지요. It's the only way to stop the game. 게임을 중단하는 유일한 방법이요. Then we'll continue. 그렇다면 계속 게임을 합시다. I can't. 그럴 수 없어요. I can't keep holding on. 계속 할 수가 없어요. Every night it becomes more. 밤마다 더 어려워져요. And I, I have to let you win. 자, 에, 자기가 이기게 아, 할 수밖에 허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거죠. 보드 게임을 참고로 해서 한 단어를 넣어라 하면 보드 게임이라 그러죠. 보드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드.
자, 쉽죠. Board, intent 의향, 목적, 의미. Take one off the board는 원래 죽이다 이 뜻이에요. 판때기에서 쓸어내다. 전자식으로 건돈 표시기에서 게시판에서 쫓아내다. 더 이상 파, 예, 못, 돈을 못 걸게 하는 거예요. Parimutuel machine, mutuel bet라고 무시는데 이런 거 무시하고 우리 그냥 판때기에서 쫓아내는 거예요. 판때기를, 판때기를 쓸어버리는 거죠. 에, 판때기에서 쓸어서 없애버리는 거죠. 요즘은 보드게임이라고 하죠. 그런 걸 이게 죽이다의 의미로 off the board, take yourself off the board를 쓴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